2부?
자, 이어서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 탈출맵.
가자.
위험해. 뭘 깨? 왜 깨? 안 보여, 씨.
아이씨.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하지?
여긴 것 같은데. 아, 왜 깨?
여기 맞네.
아, 진짜 왜 깨고 난리야.
이제 막았잖아.
잠깐만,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 우리 엄마 소리 들리는 줄 알았어?
여기서부터는 평화로움으로 꺼달래. 망했다. 여기는? 세이브. 안 돼!
왜?
밖이 아주 쌩쌩해.
게다가 침대는 왜 하나일까?
하나둘 세이브는 할 수 있어.
저건 폭탄?
저 핵폭탄? 헐, 이게 핵폭탄이야? 쩐다.
와, 딱. 잠깐만. 잠깐, 안 돼!
세이브 끝? 좀비다. 빨리 저 안으로 들어가요.
저 어떡해요?
깼다. 경험치 나이스.
어떡하네요.
경험치 개꿀인데 이거?
같이 가. 아.
개소리. 어디서 개소리가 들리냐. 이마 저 오늘 판다님하고 인간님하고 랜덤 무기전쟁을 해봤어요.
오늘?
이응.
오늘?
이응, 이응.
진짜?
이응, 이응.
언제?
이응 경험치 별로 안 좋은데?
어? 어제?
오늘 올라갈 거야.
어디 왜 자꾸 걸려? 아, 가만히 있어봐.
오늘 저녁에 올라갈 거야.
아, 가만히 있어봐. 아, 스탑.
Why?
내 거기 가야 돼.
네.
잠깐만. 응?
어이.
아니.
막혀있잖아. 어서 부셔야 돼.
여기, 여기? 나는 누구? 너는 너?
우와, 살았다. 분명 저 노조온다. 들 중에서 내 친구들도 있었어.
뭐야? 아.
뭐가? 이 철을 캐보자. 쓸 데가 있을 거야.
잠깐만, 잠깐만. 응.
캤어. 왜 니가 먹어, 이씨. 비켜봐.
들릴까요?
아주 그냥 용암 천지구만. 세이브 좀. 여기가
상자에 있네.
세이브 좀.
나무 일단 부시는 게 이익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일단 이거
근데 난 점프를 못하잖아. 죽으면 철 어떡하려고?
탈출 나한테 줘.
이리 와.
상자에다 넣어놔.
응? 상자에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넣어놔.
넣어놨어.
안 넣어놨잖아.
줬잖아.
왜 나한테 줘?
아,
나한테 주길 잘해.
아, 뜨, 아, 뜨, 뜨, 뜨.
님아, 평화로움 끄라고요.
네? 평화로움 껐는데?
<coughs>
분명 껐어.
님아,
아, 평화로움 끄라고!
님 근처에 제 템이 있을 거예요.
안 돼, 평화로움 안 꺼!
님 근처에 제 템이 있습니다.
네, 근데 철은 사라진 것 같은데요?
다 사라졌어요?
아니요. 왜 그런지 다이아 칼하고 그것만 남았네요. 철은 실종.
다 예약하는 데가 너 죽이라는 신의 계시야.
어씨! 저기 철 있다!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오, 내가 좀 못했어.
어?
내가 좀
그걸 왜 가? 어씨.
세이브를 안 했더니. 아우, 나 렉 너무 심해 지금.
철 있어, 철 있어. 응.
안 됐다.
좀 버려야겠다. 쓸모없는 게 왜 이래 많아? 모래는 뭐지? 쓸모없는 건가?
야, 나 거의 다 왔어. 됐다.
거의 다 안 와도 되는데. 물론 오면 좋지만.
니마
점프 되지 뭐. 잠깐만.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점프를 어떻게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나 평화로움 껐는데? 아니, 잠시만, 이제 평화로움 켰는데? 뭔 소리지?
아, 진짜 나 못 해먹겠어.
잘 됐다.
뭐가 잘 돼?
아씨, 아씨! 아무것도 없다.
천벌 받은 거야.
아, 또.
아, 목말라. 이거 끝내고 바로 물 마시러 가야 돼.
어디로?
말하는 대로. 죄송합니다. 내 목소리 하나도 안 들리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아, 잠깐 말고 빨리빨리 와.
카파님 목소리가 전부 다 많이 굵어졌어요.
아이,
니가 평화로 안 껐죠?
네.
잘했어요.
저의 생명의 원인이십니다.
잘하세요, 저한테.
싫어요?
꺼드릴까요?
네.
알겠어요. 진짜요?
게임이요. 곧 있으면 불 꺼져. 꺼져.
근데 내가 끄면 안 될 것 같아.
됐다.
근데 지금 밤 다 돼간다. 아이씨.
여기서 점프를 하나 더 했어? 미안하구나. 내가 점프를, 내가 오늘따라 점프가 잘 안 되는구나.
못해서. 원래 못했던 거 아닌가요?
님보다 잘했어요.
아, 맞다. 조회수라고요?
그런 걸 왜 말해, 씨.
부러워. 100 얼마라지?
까! 형은 껐어요? 안 껐죠?
아니요.
그럴 줄 알았어. 아, 옆에서 누가.
멈췄어? 지금?
아니, 다시 시작했는데?
저기.
옆에서 누가 트로트를 틀면서 지나갔어.
<laughs> 참, 신기한 트로트네. 잠깐만. 지금 어떻게 하지? 지금 어떻게 하지?
뭐가요?
찾았다. 역시나 운이 좋아. 뭐지? 모래를 이용해 다리를 만들라?
나 이미 다리 만들었는데.
이 정도지? 그 다리가 아니잖아.
사실 내 다리가 모래로 만든 거야.
이상한 개똥 같은.
아, 뜨거!
모래로 돼 있으면
좀만 기다렸다 와요.
어디 보고 하는 소리?
아!
아씨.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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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개뜨거. 아, 절대 나 건드리지 마.
아니, 욕하지 마세요. 님도 타고 있구나.
응.
나 연결해주세요. 됐지?
아, 됐다.
이 유리를 부셔 밖으로 나가자. 아니, 잠 부시지 말아봐.
잠깐만. 이거 부시는 것 같은데? 페이크 아니야?
여기야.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라고.
이게 아닌 것 같다고.
여기라고.
아, 뜨거. 뭐라고 써있어?
핵폭탄이 엄청 크다. 이게 터지면 지구가 멸망할 거야.
여기 한번 부셔볼래.
어떻게든 빨리 일단 애들을 풀어주자. 애들이
근데 여기는 뭐야?
아니, 이걸 왜 부셔?
쉴 거야, 난 꼭. I'm so cool. 어? 뭐가 있는데? 여기 표지판 있어.
그래. 일단 핵폭탄 주위로 가보자.
왜 큰가?
아, 나, 이씨.
Easter egg 왜 부셔용? 아이씨.
이 사람 굉장한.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어디 있는데?
어, 없다.
지금 어디 가야 돼? 어디 갔어? 그건 뭐야?
나 위로 올라왔어. 여기가 중심부인가? 그래, 이걸 지금 터뜨리는 거야.
아이씨.
아까 얻은 철을 이용해 용암 양동이를 만들어 폭탄을 쏘지. 야, 철 어디다 놨어?
아. 어?
철.
아, 맞다. 나한텐 이게 있지?
아니, 철 어디다 놨냐고.
철? 나한테 있지?
주세요. 그리고 용암 퍼오야.
아, 진짜 뭐, 장난하는 게 시키네.
아니, 용암 퍼와.
아, 때려. 근데 철 한 개만 있어도 양도 만들 수 있어?
3개.
세 개? 한 개밖에 없는데?
철 블록 하나잖아, 이씨.
아.
용암 퍼와.
근데 그게 어딨어?
뭐가? 만들라고!
어떻게?
아니, 철을
아, 이렇게?
만들어!
그 다음?
저기 있잖아, 저거.
어디?
어디냐? 저기 있네. 저기 작업대 있잖아.
아, 저기. 아, 저기 내 다시 가야 된다고?
내가 갔다 올까? 나한테 철 줘.
잠깐만. 나한테 다 방법이 있다는?
니마 그냥 돌 쌓고 가요.
그럴 거예요.
유천 다 부시고 있으면서.
제가 얼마나 착한데 그런 말씀을 하시나요?
뭔 상관이야.
그러게요. 어디 보자. 하나, 이건 필요 없고, 신발.
핵이다. 이것은 핵이야.
짠!
용암 퍼와요.
할 거예요. 아, 용암은. 잠깐만, 용암.
유리 깨고 퍼와요. 퍼오고 저한테 주세요.
왜요? 제가 할 건데.
제가 메인인데요.
메인이 꼭 해야 되나요?
이런,
아니요. 제가 할 겁니다.
니 절대 못 올라와, 그럼.
네?
아니, 절대 못 올라온다고. 내놔!
그럼 난 양동이 안 줘?
주지마. 치사하게 나온다, 이거지. 근데 우리 너무 유치하게 노는 것 같아. 그럼 나는 TNT 다 부셔버린다. <laughs>
부시든지. 정말 부시는지?
이거. 아, 내놔.
아, 정말. TNT나 해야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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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뭐?
아,
내가 볼 때 죽는다, 저거 있으면.
떨어져야겠다. 어?
터졌다.
근데, 맞다. 양동이.
어?
아, 됐다. 물 소환 중.
근데, 기다려! 정말 기다려!
제가 용암 섭취하고 있어. 어? 저기는 왜?
내 사랑 다이아!
자, 잠깐만! 저기는 뭐요?
몰라요. 님이 캤잖아요.
아. 아야.
이거 뭐야?
여기를 내려오면 되는 건가? 아니네.
<laughs> 아, 용암이 저기까지 타졌나 본데?
아니라고?
아니, TNT가.
용암? 용암이 어떻게 저기까지 터져?
TNT가, 씨.
끝난 건가? 엔딩인가?
엔딩인가? 설마?
엔딩?
엔딩? 엔딩?
엔다?
엔딩?
엔딩인가 봐. 뭔가 촌스러운 엔딩이다.
촌스럽지 않고 뭔가 이상해. 엔딩 아닌 것 같은데?
엔딩 맞는 것 같은데? 네이버 글, 아, 땡,
자, 일로 올라와.
넷, 이, 에이트, 에이트, 아, 어?
일로야. 니마 일로 올라오고요.
새로운 조치. 이제부터는 peaceful로 해주세요.
뭐야, 씨. 끝난 게 아니었어?
챕터 2. 잃어버린 기억.
아, 씨.
또 밝혀진 진실.
이제 챕터 2야? 망했는데?
아니, 근데 이제 챕터 2야? 이거 언제 끝나나? 시간 다 됐음?
응. 일단 오늘 챕터 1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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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안녕!